육십 주년 기념관, 후문과 인접한 입구에 한 대, 매점과 인접한 입구에 세 대가 있는데요. 후문 엘베는 저층부 운행, 매점 입구 엘베는 전층, 강의실 전용층 운행합니다. 저층부 엘베로 잘못 탔다면 중간에 다른 엘베로 갈아타야 합니다. 바로 이렇게 말이죠. 다음 이 호관, 후문에서 계단을 타고 올라와 왼쪽으로 이동하면 동쪽과 북쪽 사이 이 층에서 오 층까지 운행하는 한 대가 있습니다. 남쪽은 아주 머니 주의하세요. 다음 육 호관, 삐플 쪽 입구로 들어와 왼쪽으로 직진, 코너를 돌면 엘리베이터가 있습니다. 마찬가지로 한 대만 운행한답니다. 다음 오 호관, 쪽문 쪽 입구로 들어오면 바로 엘리베이터 한 대가 있습니다. 동서남북 중 북쪽에만 있으며 강의 직전엔 줄이 기니 주의하세요. 끝!